예고편으로 오늘 제작 발표의 문을 열었습니다. 정말 분위기 자체가 독보적이네요. 이 안나의 인생이 예측할 수 없게 어떻게 흘러갈지 무척 궁금한데요. 쿠팡플레이 시리즈 안나, 오는 금요일이죠. 유월 이십사일 금요일에 쿠팡플레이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쿠팡플레이 시리즈 안나는 사소한 거짓말을 시작으로 전혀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살게 된 한 여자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입니다. 흥행대세 수지 씨, 팔색조 배우 정은채 씨, 연기파 배우 김준한 씨, 그리고 실력파 신예 박예영 씨가 함께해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에 영화 싱글라이더를 통해서 연출력과 작품성을 동시에 인정받은 이주영 감독님이 각본과 연출을 맡아서 그 신뢰를 더욱더 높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분들 모셔서, 우리 배우분들 모셔서 안나에 대한 이야기 본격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주영 감독님께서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하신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나의 주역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와, 아니 등장부터가 독보적이네요. 함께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시죠. 자, 마이크가 의자에 있고요. 저 오늘 정말 안나에 대한 관심, 쿠팡플레이 시리즈 안나를 응원해 주시는 기자님들께서 많이 와주셨는데 수지 씨부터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쿠팡플레이 시리즈 안나에서 사소한 거짓말을 시작으로 완전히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살게 된 유미 안나 역을 맡은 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은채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나에서 배려도 악의도 없는 어, 오직 자신의 우월한 인생을 즐기는 안나의 전 직장 상사 현주 역을 맡은 정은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준한 씨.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쿠팡플레이 시리즈 안나에서 어, 남다른 야망을 가지고 목표 지향적인 삶을 살아가는 어, 안나의 남편 지훈 역할을 맡은 김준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예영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나에서 안나가 유일하게 믿고 곁을 내어주는 대학교 교지편집부 선배 지원 역을 맡은 박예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정말 많이 와주신 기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안나라는 작품을 정말 행복하게 찍었는데 어, 이런 우리의 또 노력들이 잘 담긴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많은 기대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은채 씨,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안나는 어, 감독님을 비롯해서 어, 너무나 멋진 배우들이 많이 출연을 하고 그리고 훌륭한 스태프분들과 함께 되게 오랫동안 어, 준비를 한 작품이어서 어떻게 보실지 너무 기대도 되고 예, 또 너무 행복한 마음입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김준한 씨,
네, 어, 정말 오늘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 또 많은 관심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마 보셔도 실망하지 않으실 그런 완성도 있는 작품이 완성됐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 네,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그날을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예영 씨.
네, 저도 촬영하러 갈 때 느꼈던 그런 설렘들이 있는데 시청자분들도 분명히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저희 이제 포토타임을 위해서 무대 정리하는 동안에 배우분들 네 분.